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요. 나영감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희 카톡방에서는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올려드리고 있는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어, 유튜브에는 최근 소식을 올리지 못한 것 같아서 혹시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까봐 어, 오늘 새벽이죠. 사월 오일 새벽 세 시경에 올라온 어, 그 텔망의 공지를 좀 공유 드리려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어, 최근 업데이트 소식이고요. 제가 번역한 것도 있고 파파고 <laughs> 돌려서 번역한 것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어, 가감을 좀 하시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원문을 스크린샷을 찍어온 이유가 이거를 좀 보시고 어, 직접 번역하고 싶으신 분들은 직접 번역을 하시고 잘 모르시겠으면 제가 이해한 대로 이렇게 번역을 해놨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 일단은 이건 시간수는 아닌 것 같은데 최대한 어, 시간수를 맞춰서 올리려고 노력을 좀 해봤고요. 어, 일단 piggy bank migration이 어, 좀 많이 걸렸어요, 생각보다. 그래서 거의 한 한 달 정도 많은 분들이 이제 기다렸고, 그 사이에 또 새로운 드립 클론 프로젝트들이 굉장히 많이 쏟아져 나와서 관심들이 그쪽으로 많이 어, 분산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다른 거는 하지 않았고, 그냥 좀 떨어졌을 때 추매를 해서 어, 조금 더 드립 수량을 늘린 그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한번 쭉 읽어볼게요. Piggy bank migration은 막대한 일이었고 이 업무가 끝나기 전 다른 것을 하고 싶지 않았다. 다시, 그러니까 재런칭 얘기하는 것 같아요. 다시 시작하지도 않았는데 인터뷰에 시간 낭비를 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다. 어, 그러나 현재 모든 migration은 완료되었고 앞으로 할 일이 너무나도 많다. 드립의 새로운 유아이 출시, 그리고 로또 프로젝트. 어, 이 로또 프로젝트는 동물농장 내에 피, 피그 토큰으로, 어, 피그 토큰을 주는 것 같아요. 개, 개 토큰과 드립 토큰을 이용해서 어, 로또를 사고 그 로또에 이제 여러 가지 경품들이 어, 들어있는데 그 중에 이제 돼지 토큰도 주고 뭐 그런 로또 프로젝트인 것 같습니다. 로또 프로젝트 그리고 다오 어, 자금 조달 등 내가 하고 싶은 것이 너무나도 많고 어, 인테, 인터뷰와 에이엠에이를 실행할 예정이다.
어, 우리는 백 퍼센트 준비가 되었다. 현재 재런칭 날짜를 정하기 위해 비비를 기다리고 있다. 비비는 포렉스샤크의, 어, 그 개발자, 함께하는 팀의 개발자예요. <clears throat> 지금 비비를 기다리고 있고, 나는 대략 다음 주 화요일을 생각하고 있다. 오늘이 며칠이죠? 오늘 화요일이니까 이제 일주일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한 주간 동안 프로모션 기간을 갖기 위함인데 인터뷰와 에이엠에이를 많이 하여 최대한 많은 신규 투자자들에게 알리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 달이나 기다렸는데 일주일을 어떻게 더 기다려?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시고 제 마음속에도 살짝 그런 <laughs> 생각이 들기는 했지만 어, 지금 이 뉘앙스를 보시면 이 샤크가 굉장히 여유가 있어요. 우리는 지금 돈을 투자해서 하, 드립 가격 떨어지고 동물농장 내 개 토큰, 돼지 토큰 팔지도 못하고 어떻게 뭐 할 수가 없는 상황이니까 답답하고 미치겠는 상황인데 이 포렉샤크가 얘기하는 거 보면 굉장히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자기 페이스대로 어, 이 일을 진행을 하고 있는 <clears throat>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게 이 개발자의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싫으면 사실 절이 싫으면 중이 떠나는 <laughs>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어, 이번 한 달 동안 만약에 내 애가 너무 탔고 너무 힘들었고 아, 이 스타일이랑 잘 안 맞는 것 같다. 계획대로 딱딱딱딱 되지 않는 부분이 너무 어, 답답하고 힘들다라고 느껴졌던 분들은 어, 좀 스타일이 안 맞는다라고 인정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괜찮았어요. 그냥 어차피 이 포렉샤크가 동물농장과 드립과 여러 가지 어, 이 생태계를 구축을 하고 있는데 이거를 뭐 다 버리고 뭐 토끼를 사람이라고 애초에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으니까 어, 내가 투자를 하기도 했고 또 유튜브까지 만들어서 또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다른 어, 제 개인적으로 막 다른 클론들이 나오고 해도 똑같이 드립을 어, 복사 붙여넣기 해서 만든 그런 클론이라면 그러면 드립을 하지 왜 새로운 걸 해야 되지? 라는 의문점이 저는 계속해서 머리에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아, 뭐 여러 가지 하고 싶은 것들이 어, 이거 한번 해볼까? 조금만 해볼까? 라고 이런 생각이 살짝 들기도 했는데 어, 글쎄 저는 어, 일단은 조금 더 마음에 드는 게 일단은 없었고, 그리고 포렉스랑 똑같은 드립을 그 오픈소스를 가져다가 한다고 해도 일단 개발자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저는 개발자를 신뢰하는 어떤 그 비중 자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일단은 이렇게 한 달 동안 저도 답답하죠. 가격도 많이 떨어지고 답답하긴 하지만 그래도 그렇게 걱정이 되고 아, 나 이제 어, 끝나, 끝났네. 뭐, 아, 어떡하지? 막 이런 생각은 솔직히 저는 들지는 않았습니다. 티엠아이가 좀 길었네요. 자, 그 다음 나는 앞으로 며칠 동안 인터뷰와 에이엠에이를 통해서 많은 질문들에 대답을 할 것이고 대부분의 질문은 이전 인터뷰에서 대답을 했지만 그러나 현재 모든 준비가 끝났고 앞으로 어떻게 계획을 어, 이제 풀어나가야 할지에 대한 인터뷰를 진행할 것이고 지금 어, 바, 바, 바르타운이라고 이제 초기에 함께 투자한 그 유튜버가 있죠. 그 유튜버랑 인터뷰 스케줄을 지금 잡을 예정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왜 새로운 자금 투자자에게만 십오 퍼센트의 보너스를 주느냐. 지금 한 달 동안 기다린 우리는 안 주고 왜 새로운 투자자만 주느냐라고 이제 그 위에서 물어본 건데 그거에 대한 대-, 답변입니다. 어, 직설적으로 <laughs> 딱 얘기하죠. 바보가 되지 않게 어, 노력해라. 가치라는 것은 얕은 공기로 만들어지지 않는다. 만약 현재 시스템에 있는 사람들에게 십오 퍼센트의 보너스를 모두 준다면 그것은 모두에게 십오 퍼센트를 적게 주는 거나 마찬가지일 것이다. 중요한 것은 시스템 안에서 내가 다른 사람보다 얼마나 더 갖고 있는지이다. 런칭 이후 사십팔 시간 이내에 새로운 자금 투자자에게 십오 퍼센트의 보너스를 주는 이유는 새로 시작하는 시점에서 추가 연료를 더하는 것과 같으며 그것은 현재 시스템에 투자하고 있는 사람에게 가장 유익하다. 내가 여러 번 언급했지만 구십팔 퍼센트 이상의 유저들이 브이원 때보다 더 많은 재분배가 있을 것인데 그 원인은 봇 유저에게 돌아간 물량이 재분배될 것이기 때문이다. 지금 이 사단이 난 게, 어, 봇 돌리는 그 몇몇의 봇 유저를 못 잡아서, 어, 이 사단이 난 거잖아요. 그래서 밑, 밑빠진 독에 물을 계속 부으면 물이 계속 새겠죠. 그래서 결국은 피기뱅크나, 어, 그 가든 같은, 드립 가든 같은 경우에는 잔고가 떨어지면, 곳간이 비면 더 이상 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런칭하고 며칠 지나지 않아서 중대한 결정을 내렸고, 그리고 지금 이제 거의 막바지에 다다랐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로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로또 프로젝트는 생각, 사람들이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큰 프로젝트가 될 것이고, 어, 로또에 대한, 어, 대략적인 그 대략적인 것들을 이제 설명하는 건데, 첫 번째 디파이 스크래치 티켓 모델인, 그러니까 스크래치라는 게 우리 옛날에 복권 사면 동전으로 칙칙칙 긁어가지고 어, 꽝인지 일 등인지 이 등인지 뭐 그런 거 많이 했었잖아요. 어릴 때도 그렇고 이제 그런 방식으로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디파이 어, 스크래치 티켓 모델인 각 티켓은 엔에프티로 구입하여 플랫폼에서 상호작용할 수 있으며 긁어서 확인, 야, 긁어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티켓 구입에 사용된 모든 자금의 일 퍼센트는 드립과 독스와 픽스를 다시 구입하는데, 어, 사용되고 나머지 지급을 위해 분산된 재무부에 기부됩니다. 이거 지금 제가 파파고에다가 돌려가지고 굉장히 어려운 말로 <laughs> 얘기하고 있는데, 결국은 티켓 구입에 사용된 모든 자금의 일 퍼센트가 buyback을 한다는 거예요. 드립과 독과 픽을 다시 buyback하는데 사용이 되고 <clears throat> 나머지는 이제 뭐 경품이 있을 거 아니에요. 내가 당첨됐으면 뭐 개 토큰을 주든 돼지 토큰을 주든 뭘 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거기에 또, 어, 증여하고 기, 주, 이제 로또 경품으로 사용될 거다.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거고요. 스크래치 티켓은 매우 성공적이고 인기 있는 모델이며 아직 아무도 암호화폐 시장에서 시도하지 않았다. 이것은 또한 엔에프티를 위한 완벽한 사용 사례이다. 일반적으로 이러한 모델은 국가에 의해 우-, 운영이 되며 부패가 있으면 실제로 무작위인지 아닌지 여부를 누가 알 수 있을, 있겠습니까? 우리는 최초로 오픈 소스를 이용하며 공정하고 랜덤한 스크래치 티켓 모델을 제공할 것이고, 중앙 집중식 스크래치 티켓처럼 한 장의 대박 당첨자가 아니라 한 장의 당첨자가 여럿에 <clears throat> 당첨될 수 있는 티켓으로, 이거 좀 파파고의 문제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일 등이 뭐 돼지 토큰 뭐 만 개 준다, 뭐 백 개 준다, 이게 아니라 어, 여러, 여러 개가 경품이 작은 경품이라도 당첨될 수 있는, 그러니까 당첨이 많이 될 수 있는 어떤 확률을 높이는 뭔가 그런 종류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여러 장의 당첨 기회를 얻을 수 있는 재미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어, 일억천금을 <laughs> 얻는 꿈에 부푼 사람들 말고도, 어? 이 정도면 왠지 나도 작은 거라도, 이게 작은 거라도 당첨되는 기쁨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좀 노린 것 같고, 여기서 어, 체인 링크가 <clears throat> 탑재되어 있으며 그것은 우리가 자사의 브이알에프 서비스를 독특한 방식으로 활용하는 것에 대해 기뻐하고 있으며 이에 동참하여 홍보를 지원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라고 어, 체인 링크가 이 로또에 함께 어, 탑재된다. 이제 저도 정확히 뭔지 모르겠어요. 브이알에프가 뭔지도 잘 모르겠고 하지만 그렇다고 합니다. 저는 여기서 굉장히 좀 기대가 되고 어, 로또를 엔에프티로 할 줄은 정말 몰랐어요. 그냥, 그냥 로또는 로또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거를 이제 엔에프티로 도대체 어떻게 한다는 건지 어떻게 이걸 풀어갈 건지 진짜 이 포렉스의 이 프로젝트는 항상 혁신적인 <laughs> 거를 추구하잖아요. 그리고 어, 이 현재 디파이나 뭐 현재 상황에서 좀 더 개선된 방안 이런 거를 찾고 혁신적인 방, 방법과 어떤 그런 도전하는 약간 그런 걸 좋아하는데 저도 좀 그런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참 이번에 이 로또도 어떠, 어떤 식으로 풀어갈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어, 어, 이- 그리고 이거는 어떤 사람이 이제 커뮤니케이션에 좀 더 신경 써달라는 어떤 그런 이야기를 어떤 사람이 했어요. 그거에 대한 답변은 아주 간결하고 어, 날카롭게 <laughs> 얘기하죠. 이게 관중들의 모습이다. 어, <laughs> 이게 이 사람 성격인 것 같아요. 이게 관중들의 모습이고 나를 믿어라. 한 주면 상황이 많이 달라져 있을 것이다. 이건 제가 그냥 지, 이렇게 뭐 직역한 건데 어, it will turn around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전세가 역전될 것이다. 그러니까 왜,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지금 어, 뭐 언급하진 않겠지만 <clears throat> 해외 유튜버가 굉장히 급성장한 유튜버가 하나 있었어요. 그래서 그분이 어, 급성장을 한 만큼 그만큼 어, 신규 투자들도 어, 드립에 많이 들어오기도 했지만 또 이 사람이 뭐 마케팅하는 사람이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하면 드립이 더 신뢰를 얻지 않을까, 막 이러면서 이런저런 이제 나름대로 그 드립을 위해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라고 이제 유튜브를 만들어서 올렸던 것이 어, 그 사람은 그렇게 의도하진 않았겠지만 많은 사람들을 약간 약간 흑백 흑백으로 착 갈리게 하는 좀 그런 불상사들이 생겼어요. 근데 하필이면 드립 가격이 떨어지고 지금 애니멀팜 재정비하고 피기뱅크 지금 난리 통에 이제 그런 일이, 일들이 생긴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의 이제 핵심 이야기가 커뮤니케이션의 부재가 너무 크다. 이제 애니멀팜 텔방에 들어가면 관리자들이 어, 뭐만 물어보면 다 강퇴시키고 뭐, 뭐 퍼드라고 얘기하고 이러면서 다 강퇴시킨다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강퇴된 사람들이 다 그쪽 이제 그 유튜버가 만들어 놓은 텔방에 들어가서 나 이거 얘기했는데 강퇴당했다. 나 뭐 안녕 뭐, 뭐 오늘 하루 잘 지내길 바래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강퇴당했다. 말도 안 되는 이제 그런 얘기들을 하는 거죠. 뭐 실제로 강퇴당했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그거는 뭐 알 수도 없지만, 그래서 어쨌든 이제 그런 상황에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좀, 어, 모르겠어요. 제 생각이지만 그냥 좀 눈에 가시였을 수도 있고 아니면 또 그걸 통해서 어, 본인도 많이 좀 생각하고 어, 내가 정말 그런가? 우리 어, 커뮤니티가 좀 더 발전하기 위해서는 좀 커뮤니케이션에 공을 들여야 되나? 뭐 여러 가지 생각했을 수도 있겠지만 지금 이렇게 대답한 것만 봐서는 사실은 그렇게 큰 타격은 <laughs> 입지 않은 것 같고, 어, 지금, 그러니까 이, 제가 이제 포렉스샤크를 좋아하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굉장히 이 사소하고 작은 것에 그렇게 개의치를 안 하고 본인이 하려고 하는 그 프로젝트를 그냥 밀고 나가요. 쭉 누가 뭐라고 하든, 뭐 유튜브가 뭐 어쩌고 하든, 사람들이 난리를 치고 뭐 가격이 떨어지든 올라가든 뭐 아무 상관이 없고 본인이 해야겠다. 그리고 본인이 생각했을 때 이것은 정말 어떤 이 디파이 프로젝트에 뭔가 혁신이 될 것 같고 새로운 장을 열 수 있는 어떤 어, 그런 시작이 될 수 있겠다라고. 그러니까 본인이 열정을 느끼는 그 프로젝트에 시간을 할애하고 그렇게 나아가는, 저는 그 모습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사실은 디파이 프로젝트의 가장, 어, 가장 큰 게 그런 가격이 방어가 되지 않고 뭐 사람들이 다 던지고 나가고 이제 그러면 이제 망하는 건데, 잘 생각해 보면 <clears throat> 비트코인이든 이더리움이든 메이저 코인들이 하락을 안 하던가요? 가격이 올라갈 때가 있으면 내려갈 때도 있잖아요. 근데 지금까지 메이저로 나아갈 수 있고 끝까지 계속해서 사람들이 어, 저거는 그냥 뭐 허구의 돈이다 이게 아니라 정말 디지털 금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이 정도까지 오려면 그것을 만든 개발자의 역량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 어떤 의도로 프로젝트를 만들고 어떤 코인을 만들었는지 저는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일 년간 봐왔던 이제 포렉스의 성향과 또 계속해서 확장하고 드립을, 드립의 가치를 올리기 위해서 생태계를 확장하고 유동성을 공급하기 위해서 동물 농장을 만들고, 어, 드립 가든을 만들고 피기뱅크를 만들고 막 여러 가지 엔에프티와 로또 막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개발하는 이유가 결국은 포기하지 않겠다는 거거든요. 자기가 만든 이 코인을 나는 포기하지 않고 계속 끌고 나아가겠다라는 그 의지를 계속해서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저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개발자가 하는 거를 지금 가격이 떨어졌으니까 도망쳐 이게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개발자를 믿고 계속해서 나아갈 수 있는 이유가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게, 이게 마지막 장인데요. <clears throat> 아마 제가 새벽에 이거 보고 잤으니까 그 이후에 뭐 더 올라온 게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렇게, 어, 이야기를 했고 이제, 이제 한 일주일 정도면은 다시 시작이 될 거고 일주일 동안 에이엠에이가 인터뷰를 진행할 거다라고 이야기하는 것만으로도 지금 가격이 뭐 약간 올랐죠. 삼십 불에서 계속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한번 볼까요? 지금 보시면, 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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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clears throat> 최근에 지금 이거는 드립 비유에스디라서 가격이 조금 달라요. 실제로는, 어, 삼십사, 삼십오 불 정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얘는 유동성이 다르기 때문에 가격이 좀 다르지만 여기 보시면 한번 이제 삼십 불 때쯤에서 다시, 어, 매수세가 조금 올라와서 초록색 보이시죠? 그래서 다시 올라왔고 또 줄줄줄 조금 떨어지다가 삼십 불 부근에서 또 다시, 근데 어제 새벽에 이제 또 그런, 어, 어나운스멘트가 있기도 했고 <clears throat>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 또 다시 조금 올라서, 어, 삼십사 불, 삼십오 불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어떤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저는 개인적으로 삼십 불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 어, 이게 코인도 다 종류가 있는 것 같아요. 많이 떨어졌을 때 사야 되는 코인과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정말 도망가야 되는 코인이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저는, 어, 드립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사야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도 실제로 어, 조금 더 샀고 조금 더 살까 이제 고민도 하고 있, 있기는 한데, 어, 이제 앞으로 나올 파트너십과 뭐 여러 가지를 고려했을 때, 그리고 뭐 그런 게 아직 오, 뭐랄까, 그러니까 아직 파트너십과 여러 가지 뭐 새로운 유아이도 공개되지 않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이럴 거다 저럴 거다 카더라 하는 이야기들이 많지만, 그것이 실제로 어떤 추세가 되어서 갑자기 이제 매도세보다는 매수세가 더 높아지는 어떤 그런 추세들이 있잖아요. 지금 이런 상황에서 계속 속절없이 계속 떨어지다가 어, 그러다가 이제 팍 하고 올라가는 어떤 이런 시점들이 사실은 뭔가, 어, 지금 약간 전조 증상 같은 그런 느낌이 솔직히 저는 들어요. 그래서 이건 뭐 제 생각이니까, 제 유튜브니까 제 생각을 <laughs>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런 시점에서 음, 조금씩, 그러니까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아, 이 드립이 앞으로 지금까지 이렇게 해왔는데 앞으로 왠지 더 잘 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갖고 계신 분들은 또 이번 기회를 통해서 위기를 기회로 삼아서 어, 더 개수를 늘릴 수 있는 좀 그런, 어, 시간들이 됐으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짧게 하려고 했는데 오늘도 말이 자꾸 길어졌습니다. 어, 일단은 최근 소식을 좀 알려드렸고요. 어, 또 최근 소식이, 어, 사실 제가 영상을 찍어서 올리기 위해서는 시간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사실 바로바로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어, 이야기하는 것도 들어보시고 또 궁금한 거는, 어, 카톡방에서, 어, 토론도 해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모두. 아, 그리고 제가 지금 코로나에 걸려서 한 이 주 정도 고생을 했거든요. 지금 많이 괜찮아지긴 했지만 제가 원래 비염이 있어요. <laughs> 그래서 목소리가 되게 코맹맹이 소리인데 지금 이놈의 코로나 때문에 더 코맹맹이 <laughs> 소리가 되었어요. 그래서, 어, 제 목소리가 좀 듣기 힘든 <laughs> 분들도 계실 테지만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쪼록 어, 이제 점, 저녁 시간인데 식사 맛있게 하시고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안녕!